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앙땡팡당 코리아 서울 전광판 영상전에 소피아 팝 김소아, 김소피아 작가님, 기억의 전설 강영순 작가님을 모시고, 자, 관장님, 이번 앙땡팡당 이공이공 코리아가 현재 진행 중인데요.
강명 순 선생님. 네. 예.
전시에 대한 필요한 논의나 담론을 참여 작가와 함께 진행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위해 이제 서울 전광판 영상전 작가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승근 관장님이 인사와 함께 오늘 출연자 작가 선생님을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오늘 벌써 시월 이십육일부터 지금 서울 그 도심 전광판 영상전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서울역하고, 어, 홍대 부근과 그다음에 서울대 입구에서, 어, 서울 도심 대형 전광판에 우리 작가 선생님들의 작품이 이제 송출되고 있는데요. 아마 그 삭막한 그 도심에, 어, 예술가들의 이제 혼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면서 많은 시민들과 또 감상객들에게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 중에서, 어, 지금 영상전의 작품을 지금 출품하셔서 영상 개인전 송출되고 있는 두 선생님 모셨는데요. 먼저, 어, 여러 가지 뭐 휴전적인 아트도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계신 그 소피아 팝의 김소피아 선생님 <laughs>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칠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리고 그 기억 속에 있는 그 여러 가지 그 테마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름답게, 어, 작품을 또 이끌어내고 계신, 어, 기억의 정, 기억의 정원의 강명순 선생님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기억의 정원 강명순입니다.
자, 오늘 모신 작가 선생님들은 현재 진행 중인 앙땡팡당 코리아의 서울 전광판 영상전에 참여하신 작가분들을 모셨는데요. 작가와 작품 이해를 위해 먼저 작가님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렇죠. 네.
소피아 작가님, 간단히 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팝아트 소피아입니다.
네, 아니 자기 뭐 편하게 뭐 피카소, 예,
작품 소개.
아, 제가
예.
작품 소개.
조금 피카소랑 청경자를 좀 팬이었어요.
아,
크게 말씀해 주시면 <laughs> 더 좀 멋지시겠는데.
음, <laughs> 제가 원래는 피카소하고 청경자라는 분, 대유명한 화가를 조금 존경하고 나만의 상상을 많이 했어요.
네. 음, 음,
저도 유명하게 언젠가는 하고 싶다.
네.
좀 꿈, 꿈을 많이 꿨죠.
네.
그래서 많이 좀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
네, 굉장히 그, 그 두 분은 그 이국적이면서 섹스 어필한 분이신데 어떻습니까?
음, 어, 청경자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네.
그림은 조금 이국적으로 그리고 피카소는 원래 스페인 사람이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정열적이고 좀 여자들을 <laughs> 많이 해서 그림 작품이 나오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면이 좋았어요.
네.
네.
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자면 나만의 작품 세계는 이제 팝아트의 콜라보 스타일이다.
네. 네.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강명순 작가님 어떻습니까?
예, 저는 어, 관점이라는 주제로 삼십여 년 작품 활동을 했고요.
네.
또 제가 소재는 자연에서 들풀이나 불꽃, 예, 그런 이미지화 시켜서 그 생명력과 신비함을 표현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꽃은 순간에 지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좀 강인한 그 생명력을 더 표현하기 위해서 재료를 좀 다양하게 썼습니다.
음. 음.
그래서 건축 재료인, 어, 핸디코트나 또
그렇죠. 핸디코트,
음.
가죽, 또 통나무의 단면을 잘라서 거기에 나타나는 모양 꽃의 형상이 좋아가지고 설치 작업도 했었고, 또 이제 종이를 붙여서 찍고 뜯고 뜯어내면서, 어, 그걸 반복하면서, 어, 제 나름의 꽃을 피워봤습니다.
가죽, 라이트.
음.
예, 현재도 피워오고 했었고요.
음.
또 언제 어떻게 또 다른 작품으로 나타날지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예, 아니 건축 그 물건이 에폭시가 들어가 있어서 금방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마감을 에폭시로 했더니 이게 요즘 스마트폰에 우리가 지식이라든가 모든 걸 한꺼번에 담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에폭시를 겹쳐서 올린 그 꽃 위에 에폭시를 펴므로 해서 이게 압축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현대화의, 어, 어떤 의미를 담는, 예, 그런 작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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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참 생소하네요. 그 이제 작품을 보면 피카소를 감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소피아님 과감하게 나는 청경자를 이렇게 그렇게 말씀도 참 좋고, 우리 저 강영순 선생님 조용하시면서도 굉장히 남성적인 실험성이 아주 강한, 어떻습니까, 과장님?
네. 네. 예. 오늘 마침 그 두 분 선생님 모셨는데요.
네.
두 분 다 공통점이 어, 강렬한 그 에너지의 작가이시고, 두 번째 공통점이 또 매체를 또 두 분 다 쓰신다는 건데요. 어, 강렬한 그 열정적인 부분은 어, 두 분이 좀 다른 양상으로 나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 그 소피아 팝, 소피아 팝의 김소피아 선생님은 열정적인 걸 그대로 외향적으로 다 보여주시고, 우리 기억의 정원의 강명 선생님은 그, 그 열정과 에너지를 외유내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으로. 그래서 어, 아주 다듬어지고 그 힘을 내재된 힘의 어떤 그 응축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 같은 모습이 듭니다. 그리고 매체적인 부분에서 두 분이 이제 공-, 공통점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보면 우리 그 소피아 팝의 그 김소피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생활상에서 보이는 매체들을 정말 과감하게, 어, 정말 그 아주 인위적인 부분 없이 어, 차용해서 바로 쓰시, 쓰시는 어떤 그런 과감성이 좀 계시고요.
네. 음.
우리 기억의 정원의 강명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매체를 많이 다듬어서 또 다듬고 그 위에, 어, 매체 기술을 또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두 분 다 또 어쩜 또 매체 작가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조금 이제 앞으로 들어가는데요.
예.
자, 그 작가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이제 그 꿈의 세계, 오늘 한번 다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떻든 이제 우리 앙땡빵땅이 이제 실험성과 도전성, 또는 이제 서울 전광판 영상전 갖고 있는 실험성, 또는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예술적 영토 확장, 뭐 이런 우리 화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따라서 이제 그 우리 작가 선생님들의 이제 개인의 독창성, 자유로운 표현의 예술을 지향하는 어떤 그런 철학적인 테제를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네, 표현.
자, 어떻습니까? 그, 음, 작가님들이 꿈꾸는 즐거운 상상, 또는 이제 그 우리 강영순 작가님이나 소피아 선생님 생각하시는 꿈의 세계, 이렇게 이제 작가 영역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강영순 작가님 어떻습니까? 자기 세계의 꿈, 자기 세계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방향성?
예. 아, 예. 저는 예, 어떤 꽃으로부터 그 꽃이 주는 편안함이라든가 그 배려, 자존감 어떤 이런 것에서 착안해서 제가 어떤 정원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실제 뭐 또 제 고향에다가 그 정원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음.
예, 조그만하지만은 어, 그런 어, 식물을 가까이서 접하고 제 꿈을 어떻게 실현시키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이제 매체 작업도 할 수 있고 다방면으로 작업을 많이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네. 좀 이제 살펴보면은 그 뭐 그림의 패션 또는 생활용품, 애장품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그 콜라보하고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런 것도 제가 그 콜라보 작품으로 뭐 우산, 양산 같은 것도 한번 해봤고요.
음, 네.
네, 앞으로 계속 지금 어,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이제 시대에 맞춰서 전시 영역을 확장시키고 외부 공간에 작품 감상할 수 있는 곳을 더 넓히는 어떤 그런 실험성을 갖고
네. 네, 예. 네. 네.
예.
예, 예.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피카디리 미술관에서 또
예.
음.
이런 확장시킬 수 있는, 예,
예, 문화미술관 훌륭한,
그렇습니다.
이런
예, 영상전하고
예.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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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더라고요.
맞아떨어졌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소피아님 어떻습니까? 예, 자기 세계에 이제 뭐, 예.
음, 저는 티비 보다가도 저기 아이돌 같은 여자아이들 그런 의상이랑 화장이랑 이렇게 헤어스타일이랑 패션을 주로 제가 많이 보고 노래 듣다가 그다음 뮤직비디오도 보고 잡지책 뭐지 약간 좀 애국적인 모델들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화장품 모델 이렇게 뭐 그런 아이디어로 좀 팝아트를 많이 응용을 해요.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요번에 요 영상전에 들어오신 게 어떤 계기가 됐을까요?
음, 작년에도 피카디리에서 언박싱을 했어요.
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한번 도전을 하고 싶어서 영상전이라는 게 좀 새로운 음, 전시 같아서 한번 도전도 하고 싶고 뭔가 좀 새로운 거를 한번 추구를 하고 싶어서 도전하고 싶어요.
네. 음. 네, 어떻든 그 두 작가 선생님들이 굉장히 그 도전 정신이 <laughs> 어떻습니까, 원장님?
예. 도전. 네.
예.
예. 그 도전의 이제 방법적인 측면에 이제 조금 이제 달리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우리 강명 선생님도 우리 인류의 사랑에 관한 어떤 도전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뭐냐면 지금 우리 삶의 모습이 점점 더 디지털화 돼가고 있고, 어, 옛 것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잃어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쩌면 그 앞으로 우리 인간이나 인류가 이제 나중에 잃어버릴 것인데 그런 것들을 미리 기억의 정원들이라고 이제 컨셉을, 컨셉 하에 마치 박물관과 도서관처럼 우리의 그 순수한 아날로그적이고 인간적인 휴머니즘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지금, 어, 정리해서 앞으로 인류사에 좀 남겨주시려고 그 만-, 만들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도전이고 <laughs> 우리 소피아 선생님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해서 새로운 것이 다가오면은, 어, 겁없이 이렇게 탁 잡고 이게 하는 도전 정신.
예. 음. 아니, 작품은, 예, 그렇죠.
이번 영상 참여전에도 그래서 또 도전 측-, 측면을.
아니, 작품은 굉장히 도발적인데 목소리나 모습은 <laughs> 굉장히 여성적이고.
예. <laughs> 좀 크게 해주셔도, 좀 크게 해주셔도 뭐 크게 하는 쪽으로 도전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앞에 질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아이디어 도, 도출법 요쪽으로 좀 방향 전환을 해볼까요? 어떻습니까? 이제 자유롭고 발상적 플레이를 하는 작가라는 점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인지하고, 또 지난번 이제 방송에 우리가 꾸준히 그 앙땡빵땅의 철학적 관점, 즉 이제 비판적 재구성에 대해서 우리가 추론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비판적. 네.
관장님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작가들마다 이제 이 비판적하는 재구성을 다 가지고 계신데요.
네.
그것이 이제 개인의 아이디어 도출법이라던가 또는 창작 비법 이런 것 속에 들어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어, 이런 현실계에서 또는 다른 작품들을 또 보기도 하고 또 매체를 통해서 어떤 영감을 받았을 때 자기가 나름대로 자기 방식으로 또 튜닝을 해가지고 작품을 아마 만드실 것이라 보고 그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그러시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제 우리 이제 이 관장님과 저랑 담론으로 가고 있는 게 비판적 재구성의 철학성 또는 내재성 이런 건데, 사실은 이제 우리 작가 선생님들한테 그런 말씀을 여쭈기가 사실은 조금 그렇습니다.
딱딱하죠.
예, 아니 어떻게 보면 이제 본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예, 그러나 이제 우리 방송을 위해서 우리 많은 독자들이 작가와 독자와 연결하는 이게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이 지향하고 있는 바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어떻습니까? 작품 한 점을 이제 뒤에 이제 작품이 나가고 있는데요.
예. 강명순.
네, 강영 선생님, 그 자기 작품은 아이디어는 어디서 출발했는가?
아이디어 저는 뭐 어떻든 꽃 재료고 자연 재료니까 자, 숲속을 많이 찾기도 하고요.
네. 음. 네.
또 뭐 초창기에는 쓰레기 더미를 많이 <laughs> 뒤적였어요.
좀 사색의 방법이라든가. 예. 아.
예.
어, 뒤에 지금 저 보니까 저 문살도 있고
예.
네.
아주 저- 정형적인 작품이네요.
네.
저 두 번째 저, 저 작품 어떻습니까?
이, 이게 지금 단면을
어우, 재밌네.
네.
끊어가지고, 예, 꽃을 문양을 갖다가 드러낸 거예요.
음, 음.
아.
요거는 어떻습니까? 이 작품은?
이게 핸디코트에서 작업을 한 거고요.
음.
저기는 제가 비밀의 열쇠라고 열쇠를 넣었어요.
열쇠를.
아, 그렇군요. 요 작품은 어떻습니까?
네, 네. 이 작업은 제가 처음에 의자를, 의자를 기호화해가지고, 네.
예. 음.
아,
이것도 지금 종이 작업이고요.
음.
예, 자, 종이 작업을 겹쳐서 붙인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콜라주적인, 예. 자, 그리고 이제 소피아님 어떻습니까? 이 뒤에 전광판 작품이 나가고 있는데요.
아이디어는?
이렇게 지금 요게
그 홍대.
홍대, 아, 홍대 전광판에 나가는 겁니까?
예.
작품은 아직 안 나오네.
서울역 아니에요?
예.
서울역으로 했는데.
네, 잠깐, 요거 지금 여기 먼저 말씀 좀 해주시고, 아까 이제 조금 저 앞서서 말씀 좀 해주셨는데, 티비를 보다가,
예.
네.
예, 노래를 듣다가,
노래.
네.
뮤직비디오나 패션 잡지를 보다가, 예, 이렇게 출발하는데, 아이디어는 어떻습니까?
네. 제 나름대로 연구를 좀 하는 편이라서 남이 안 하는 거를 저는 좀 뭔가 독창성 있게 좀 하고 싶어서 십 년 전에 제가 에티, 에티오피아에 갔어요.
네. 음. 네. 네.
음.
아프리카.
아,
네, 거기는 올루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면에서 조금 한국이랑 서양이랑 좀 문화가 틀리잖아요.
네.
그래서 좀 새로운 거를 좀 하고 싶고 많이 안 하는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음.
음.
아이디어를 냈어요.
아, 굉장히 그, 저, 누구죠? 그 고갱인가요?
음.
고, 고갱이 그랬나요?
네.
그, 저, 이렇게 내려가서 그렸던 그림이 고, 고, 고갱이죠?
예, 고갱. 예.
그런 맛도 좀 있으세요, 말씀을.
예, 그러니까 다듬지 않고 했을 때 인간의 순수한 내면이 그대로 드러나는, 어, 그래서 정, 더 순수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laughs> 순수라기보다는 예술적 발작, 발광이죠.
음.
아니, 이렇게 우리가 직설적으로 표현해 줘야 오히려
<laughs> 네. 예.
네, 네.
정확한 지적이죠. 그 미치지 않고 되겠어요? 또 그, 그 경계를 넘어야 이게 아트의 혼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는 건데.
그리고 그, 금방 그 말씀인데 우리가 이제 방송이니까 서로 이제 이, 예, 예.
네. 아, 이제 나오네요. 이제 작품 나오네요. 예, 예, 어떻습니까? 아, 좋네. 이건 어떤 작품일까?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아, 코로나.
마스크에 관한 아이디어를 네, 한번
아, 여기 있네요, 마스크. 예.
예, 아까도 있었고.
해봤어요.
저거, 저거, 콜라, 아이고, 캔도 있네.
캔, 캔.
아, 이건 또 뭐예요?
네. 이거는 아프리카 여인을 생각해서 좀 망, 네.
저거 남자들의 로망인 망, 아, 망사까지.
<laughs> 네.
<laughs> 아, 작품 좋습니다. 예. 예. 자, 요 정도 하고요. 예, 총평을 한번 짚어주세요.
네. 뭐 금방 방금 이렇게 보셨듯이 우리 소피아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거침없는 그런 부분.
음. 음.
그래서 이제 팝인데, 근데 그 방식의 팝이 이제 기존의 팝이 아니고, 어, 소피아 선생님이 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를 퓨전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소피아, 소피아 팝, 예, 예, 모-, 예, 전형적인 모습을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음. 그것도 괜찮네요. 제가 볼 때는 저 조, 뭐 영남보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말쓰긴 좀 그렇지만 그분보다 훨씬 더 실험성이 있어 보여요.
예. 그래서 예, 소피아 팝 선생님의 작품은 일단은 이제 앞으로 계속 진행돼 나오는 걸 보면은 재미난 오브제나 매체들이 이제 여기 붙어줄 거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지금 당장 이 지금 코로나 상황에 맞는 또 작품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음.
마스크도 다양하게 이렇게.
음.
그래서 앞으로 지켜보면은 참 재밌는 작품 많이 나오실 것 같아요.
자, 요쯤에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기억의 정원의 이제 강명 선생님은 금방 또 뒤에 예, 영상에서 금방 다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네. 아, 그럼요. 예. 굉장히 도발적이세요.
예.
예.
자연 소재를 나름대로 아까 도식화 시킨 부분이 앞으로 그, 그 데이터베이스를 박물관을 만드시려는 것 같아요.
음.
인류의 박물관. <laughs>
<laughs> 같이
아니에요. 이렇게 좀 어눌하게 무노조 계시다 작가의 글쟁이 같은 느낌이 있으세요.
예.
첫인상이. 근데 말, 자기 말씀을 하시니까 역시 개구장이가 밖에서 나와가지고 <laughs> 굉장히 그
음.
예.
터프한, 예, 조각가 같은 그런 모습을.
예. 아무래도 두 선생님의, 선생님들의 지금 내면에서 창작 비법이라든가 또 창작 방식, 창작할 때의 접근성 이런 부분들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laughs> 강명 선생님 박수 쳐드렸네.
그, 아니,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 다시 칠까요?
<laughs>
네.
자, 이제 마지막이 참 재밌네요. 함께하는 지식 공동체로서의 이제 나갈 길인데요.
네.
근데 나름대로는 이제 우리 작가 선생님들이 개성이 뚜렷하고 또 강한 분들이셔서 이제 창작 방법론, 그리고 그 방법론 중에서 특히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개성을 어부하시는 작가님들이라 그런지 참 독특하네요.
예.
어떻습니까?
예. 일단 창작 비법 아까 뭐 말씀 쭉 해주셨는데, 어, 근데 이제 요번에 이런 이제 그 문화기술과 만난, 그러니까 영, 저, 어, 도심 대형 전광판, 그리고 이런 요번에 이런 새로운 표현 방법은 앞으로 더 진행되리라 보고, 근데 두 선생님들께서 나름대로 창작 비법이 이제 문화기술과 만나서 또 새로운 전환의 어떤 국면을 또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그 도전적이고 또 실험적인 부분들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이제 조금 중요한 담론인데, 우리가 이제 그 문화지도를 바꾸자.
네.
문화지도는 개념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거고, 그 안에 연대의 끈이라고 하는 건 지식 공동체, 아트의 공유, 뭐 이런 좀 담론적인 얘기, 시대 담론적인 얘기인데, 이게 조금 그 피상적이긴 하지만 내용적입니다. 어떻든 전광판에 보든 보이지 않게 공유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실험성을 갖고 있는 거지만 아트의 지식 그 공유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습니까?
네, 그 지금 현대 현대인들은 항상 그 새로운 정보 지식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이제 그림이라는 하나가 그림이 콘텐츠화가 되고 콘텐츠는 여러 휴전적인 어떤 여러 형태를 갖고 있거든요. 뭐 도서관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림이 갤러리 걸려 있을 수도 있고 또 저렇게 이제 도심 전광판을 통해 가지고 또 여러 매체들로 확장돼 가지고 나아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새로운 지식이 확장돼서 나간다 이렇게 보고, 또 처음 예술 작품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지식 정보가 간다라고 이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지식이죠. 그림이라는 것 자체. 그러니까 그 속에 들어있는 그 소피아의 기억, 기억 속에 녹아내린 예술 작품, 그리고 강명 선생님의 기억들, 그 녹아내린 기억의 지식의 정보들이 이제 다른 분들에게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공유라는 측면 또는 그 지식의 이제 그 공동체라는 측면에서 먼저 이번에는 이제 소피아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떻습니까?
가본
네, 마지막입니다. 네.
저는 글로벌 시대에 맞게 프랑스 안 뭐지?
음.
<laughs> 예, 거기를 한번 교류도 하고 싶고 참여도 하고 싶고 나의 미래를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하여
앙대빵, 예. 음.
음,
좀 도전하고 싶어서 한번 참여해보고 싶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개념, 우리가 앙드레 말로 협회와 교류하고 또 체계적인 그, 에, 우리 국내 작가들이 아직 요거에 대해 잘 모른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런 문제를 우리 소피아 선생님이 국제 교류를 문을 열겠다 뭐 이런 말씀 아니겠어요?
예. 예, 유럽에 직접 이제 작품이 또 현지와의 이제 왕래하는 교류까지 지금 연구를 좀 하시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 음. 네, 조금 깊은 일이고요.
예, 예,
또 강영 작가 선생님 어떻습니까?
예. 예, 저기는 저 미술관에 <laughs> 바라는 거는
예,
음,
뭐 작가들이 이렇게 담론하고 뭐 격하게 아주 격정적으로 담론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그래서 거기에서 더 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것 같고요. 예.
음,
그래서 어, 미술관에 부탁을 드리는 거고요.
네,
작가들은 어떤 작품에 대해서 치열하게 자기와의 싸움을 계속 벌여야 되는 거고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하는 길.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넓은 세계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 예. 어, 그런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네. 그 지금 담론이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내부적인 치열한 논쟁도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 참 좋고요.
예, 예, 예,
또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 다양한 이벤트를 갤러리 측에 요구한다. 뭐 이렇게 우리가 종합적으로 보면 되겠.
예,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 말씀으로 마무리하겠는데 총평 한번 일단 저, 접어주실까요?
예. 먼저 뭐 두 분 다 말씀하신 부분들이 어쩌면 사실은 이제 파격에 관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파격이 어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장 힘든 부분이 파격인데요.
네.
그게 바로 초발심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가로서 창작하는 그 입장의 초발심을 말씀해 주셨, 주셨는데 그거는 정말 어렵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파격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예술과 문화를 다루는 쪽에서도 이 파격이 초발심에 근거해 가지고 이렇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예.
어, 그다음에 두 분 다 말씀 속에 이 도전적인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이렇게 쭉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자, 조금 하시고 싶은 말씀, 또 준비된 내면적인 말씀, 또 스토리가 짜여져 있지 않더라도 또 우리 진솔한 말씀, 마무리 인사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우선 먼저 이번에 또 소피아 선생님 먼저 마무리해 주실까요?
음, 가끔씩 페이스북에 올라와 있어요.
네.
정보를 제가 봐요.
네.
그래서 조금 심사위원들께서 좀 정당당하게 심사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한국 사람 문화하고 서양 사람 문화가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실력과 인정을 좀 받고 싶고 그런데 조금 <laughs> 안 좋은 면이 좀 아쉽네요.
네, 그 부조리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 예, 예.
이 과장님, 우리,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이따 또 회장님이랑 그런 얘기를 더 다 나누기로 하고. 자, 강영 작가 선생님 마무리 인사.
아, 저는 또 이런 참신하고 새로운 어, 기획을 해주신 관장님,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네.
예.
자, 관장님 마무리해 주실까요?
예. 네, 오늘 두 영상 그 개인전 작가 선생님 모셨는데요.
네.
어, 또 좋은 말씀 이렇게 듣는 시간이 돼서 우리가 그 마, 마, 마음속에 있던 말들을 이렇게 해주신 거를 정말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어, 두 분께서 지금 전시한 그 날짜하고 장소를 잠깐 소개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그 김소피아 그 작가님께서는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서울역 삼 번 출구 전광판 앞쪽에서, 아, 전광판에서, 어, 방송이, 어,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강명순 선생님은 지금 방송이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요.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홍대 도심 전광판에서 있었습니다. 예, 그리 이렇게 송출됐었습니다. 어, 나, 나름대로, 어, 또 그 이후에 또 계속 그, 어, 스케줄에 의해 가지고 방송 작가 선생님들이 지금 송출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